헐, 이게 뭐야?
뭐, 뭐야? 너 왜 이런 거 보고 있어?
아니, 친구가 계속 이상한 장난을 치잖아.
와, 얘 진짜 세네. 이런 건 대체 어디서 찾아오는 거야?
아, 몰라, 알고 싶지도 않아. 진짜 저질이야.
야, 싫다고 보내지 말라고 해.
아니, 얘기했는데도 계속 보내잖아. 확 신고해버릴까?
에이, 친구가 장난치는 건데 이거 신고도 안 돼. 안 보면 되지.
여러분 잠깐, 여러분들의 행동 디지털 성범죄인 거 아세요? 성적 혐오감이 드는 메시지를 보내는 것, 상대방이 싫다는데도 계속해서 보내는 것, 내가 받은 메시지를 다른 누군가에게 다시 보내는 것, 모두 디지털 성범죄에 해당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행 맡은 손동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예요? 저 빼고. 저도 꽤 연기하는데 섭섭해요 이러면. 뭐 하신 거예요?
저희가 디지털 성범죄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좀 쉽게 접근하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해서 꽁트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때요? 이해가 좀 쉬우신가요?
대박! 어떻게 잘 보셨죠? 대박! 저희가 이렇게 친구들과 변호사님을 모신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 성범죄를 알아보고요. 이 디지털 성범죄를 예방하고 대응하는 방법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는데요. 아, 요즘에 SNS 그리고 뉴스에 보면 굉장히 이런 기사들이 많잖아요. 영상을 봤는데 SNS에 약간 좀 불쾌한 문자가 전송되는 그런 언짢은 상황이더라고요. 혹시 어떻게들 보셨어요?
저 그런 적은 있어요. 갑자기 뭐 이상한 단톡방에 초대가 된 거예요. 근데 막 그리고 막 이상한 사진을 막 보내고 막 몇십 명이 가득 있는 단톡방이었는데 아, 진짜 너무 불쾌하더라고요. 아, 저 누군지도 모르겠고 사람도 너무 많고 근데 아마 이런 게 디지털 성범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첫 번째 여는 토크, 디지털 성범죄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SNS 많이 하시죠?
네.
뭐 하세요, 주로?
인스타그램?
어허?
저도 인스타그램.
저도요.
저도 인스타그램 있습니다. 네.
저도 인스타그램.
저도.
그렇습니다. SNS 다들 많이 하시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일상 속에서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성범죄가 많이들 노출이 된다는 거 상당히 좀 무섭더라고요. 주변의 반응이 좀 어때요?
사실 성범죄라는 단어만 들어도 너무 불쾌하거든요. 제가 겪고 있는 게 이게 디지털 성범죄에 해당이 되는 건지 아니면 장난인 건지 이 선을 구별하기가 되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특히 SNS나 게임 같은 경우에서 일어났을 때는 그 선이 더 애매한 것 같더라고요.
유원 학생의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우리 현행 법률에서 어떤 행위를 디지털 성범죄로 처벌하고 있는지 알아봐야 됩니다. 제가 하나하나 찝어드릴게요. 첫 번째로 타인의 신체를 불법 촬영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네. 아, 안 돼, 안 돼.
네, 불법 촬영 처벌됩니다. 그리고 타인의 신체 사진을 그 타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 무단으로 누군가에게 전송하는 행위. 네, 바로 비동의 유포죄라고 하는데요. 비동의 유포죄로 처벌됩니다. 또 여러분들 다들 휴대전화 들고 계시죠?
네.
네. 누군가가 나에게 이상한 메시지라든지 또는 사진을 보낸다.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너무 싫어.
너무 불쾌하죠? 네, 바로 우리나라 법에서는요, 그런 행위도 처벌하고 있는데요. 조금 어려워요. 잘 따라해보세요. 통신매체 음란죄.
통신매체 음란죄.
네, 아주 잘했습니다. 통신매체 음란죄로 처벌됩니다.
아, 저 질문 있는데요. 요즘 딥페이크를 엄청 많이 쓰잖아요. 얼굴만 그 사람인 건데 이런 거로 합성을 하거나 편집한 것도 그게 범죄가 되는지 궁금해요.
그럼요, 당연하죠. 여러분들 혹시 4, 5년 전쯤에 유명 연예인의 얼굴을 성적인 사진이나 영상물과 합성해서 문제가 됐던 거 기억하시나요?
네. 오, 기억나요.
그게 처벌이 됐을까요?
그러게, 처벌되지 않았을까요?
처벌됐을 것 같아요.
처벌돼야죠.
놀랍게도 처벌 규정이 없었습니다. 근데 2020년도에요. 드디어 처벌 규정이 생겼고요. 네, 지금은 처벌됩니다. 딥페이크 영상물을요, 딱 들었을 때 이게 범죄인가? 사실 와닿지는 않죠?
네.
그래서 우리가 법률에서는 어떻게 용어를 쓰고 있는지 한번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 함께 따라해보세요. 허위 영상물 반포.
허위 영상물 반포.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제는 그 행위가 잘못된 행위, 범죄라는 것을 우리가 더 잘 알 수 있도록 허위 영상물 반포라는 단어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한 번 더. 허위 영상물 반포.
허위 영상물 반포? <laughs> 조금 어렵긴 한데 솔직히 드는 생각이 지금 변호사님이 말씀해주신 행동을 한 사람들은 이게 범죄인지 모르고 한 사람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나 잘못된 행동인지 또 얼마나 벌을 받는지를 알아야 문제를 안 일으킬 것 같아요.
민찬 학생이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줬네요. 그럼 지금부터는 디지털 성범죄를 저질렀을 때 어떻게 처벌되는지 알아볼게요. 우선 관련법에 의해서 벌금형, 징역형 등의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미성년자인 경우에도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고요. 네, 경우에 따라서는 소년법에 의해서 감호위탁, 보호관찰, 소년원 송치 등의 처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이외에도 여러분들 혹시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네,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서 징계 처분을 받게 될 수도 있어요. 동혁 씨, 혹시 성범죄자 알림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오, 그거는 그 주변에 성범죄자가 있으면 알림이 오는 거 아니에요? 휴대전화로?
땡입니다.
어?
혹시 정확하게 아는 친구 있을까요?
저요.
민찬 학생.
제가 살고 있는 곳 주변에서 성범죄자가 어디에 어떻게 무슨 범죄를 저질렀는지 그걸 알려주는 사이트라고 알고 있긴 하는데.
민찬 학생 정답입니다.
와, 민찬아, 멋있다.
성범죄자의 신상 정보는 짧게는 10년, 길게는 30년까지 등록돼서 관리됩니다.
오, 에이, 근데 생각보다 별로 이게 크지가 않네요.
여러분들, 그게 끝이 아닙니다. 중한 성범죄자를 저지른 사람들이 어디에 살고 있는지 우리가 알아야겠죠.
맞아요.
네, 그래서 법원은 그들의 신상을 대중들한테 알리도록 공개 고지 처분이란 것을 내리고 있습니다. 네, 그런 처분이 있으면 우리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성범죄자 알리미 사이트에 등록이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솔직히 평범한 사람이잖아요. 당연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전혀 약간 불이익이 없는 것 같은데요. 뭐 또 다른 거 없어요?
저도 동혁 씨 의견에 굉장히 공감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또 있습니다.
뭐예요?
여러분들 좀 생각나는 거 없어요? 성범죄자 하면은 생각나는 거.
전자발찌.
네, 맞습니다. 그거를 전자장치 부착명령이라고 해요. 법원에서 일정 성범죄자들한테 전자발찌 부착명령을 내리면요. 그렇게 전자발찌를 착용하고 다녀야 하는 거예요.
야, 저는 그 평소에 여행 갔을 때 발찌는 많이 착용했거든요. 전자발찌는 절대 안 되는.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성범죄자들은 특정 기간에 10년간 취업이 제한되고 DNA도 채취해서 보관해둡니다. 말씀드린 것 말고도 사회적 불이익이 생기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많은 지장을 받게 될 거예요.
내가 하는 이 행동이 디지털 성범죄가 아닌가 혹은 맞나 이렇게 헷갈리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긴 한데요. 그래서 디지털 성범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로 알아보는 디지털 성범죄!
안녕하세요. 부산 사는 여학생입니다. 고민 나누실 분 찾아요.
안녕, 나도 부산 사는 여자야. 말 못할 고민, 여기서 다 털어내보자, 우리.
요즘 넌 어때? 난 다이어트 중인데 너무 힘들어.
나도 요즘 고민이 하체 비만이야.
너도?
다리가 굵어진 것 같아. 우리 눈바디 공유할까?
그래. 절대 어디 보여주면 안 된다.
바보냐, 순진하긴 크크. 나 사실 남자임. 사진 잘 받았다. 친구들하고 공유할게.
어우, 정말 화가 난다, 화가 나! 우씨! 어떡해!
아, 제가 겪은 일이 아니고 그냥 연기였어요.
아, 연기였구나.
아, 근데 연기를 하다 보니까 드는 생각이 제가 보낸 사진이랑 제가 보낸 동영상인데도 이게 제가 피해자라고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유원 씨, 그런 생각은 금물입니다.
내가 촬영을 했더라도 촬영물을 제3자에게 유포하는 것까지 동의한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앞서서 우리가 비동의 유포죄라고 공부해봤죠?
네.
바로 비동의 유포죄에 해당하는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그럼 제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불법 촬영물이나 유포를 동의 안 한 사진이나 영상 그런 걸 받아놓는 것도 범죄가 되는 거예요? 그냥 보관만 하는 거잖아요.
불법 촬영물 그리고 몰래 유포한 영상 등을 가지고 있거나 보는 것 또한 디지털 성범죄입니다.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절대 보관도 하지 말고 다운로드도 하지 말고 철저하게 선을 딱 그어주세요. 동현 씨, 선 딱!
선 딱! 이제는요, 조금 더 재미있게 저희가 이름하여 OX 퀴즈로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이것도 디지털 성범죄라고?
네, 제가 문제를 내드릴게요. 잘 들어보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네. 첫 번째 퀴즈입니다. 불법 촬영물을 SNS에 올리겠다고 말만 한 것은 범죄가 아니다?
범죄가 아니다.
범죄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지. 범죄이지 않나?
범죄가 아니다.
그럼 뭐 해야 돼? X인가? 자, 들어볼까요? 하나, 둘, 셋. 아니, 협박 아니에요? 말만 하는 것도 범죄가 될 것 같은데? 맞죠?
말만 했으니까 범죄가 아닐 것 같은.
아, 행동으로 옮기진 않았으니까. 네.
아, 근데 말은 행동의 씨앗이랬어. 그러니까 말을 하면 또 행동한단 말이지. 바꿀 게 줄까?
아니, 말만 했으니까 네, 범죄까지는 아닐 것 같은.
그러니까요.
민찬이는?
저도 말만 했는데 그게 범죄까지 될까요? 또?
우리 원영 학생은 왜 X라고 생각했을까요?
이렇게 말을 하면 명백한 협박이니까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자, 정답을 발표해 볼까요?
네, 정답은요? 변호사님?
X입니다.
와! 맞췄다!
범죄에 해당합니다.
당연하지.
누군가가 나의 신체 사진을 너 인터넷에 올려버릴 거야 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 어떨 것 같아요?
아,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아, 그렇게 하죠.
네, 겁도 나고 굉장하게 위축이 되겠죠?
네.
그걸 바로 협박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원영 학생 법 공부 좀 한 것 같아요.
네.
우리 법에서는요, 유포 협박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올리겠다고 이야기만 하는 것만으로도 유포 협박죄에 되어서 처벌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X와
두 번째 퀴즈. 온라인 게임을 하다가 동성끼리 성적인 말을 하는 것은 범죄가 아니다.
범죄가 아니다.
포인트가 동성끼리에 있는 것 같네요. 네, 정답을 한번.
범죄, 범죄. 범죄일 것 같은데? 그러면 X인가?
범죄가 맞다. X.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X. 오.
이번에는 원영 학생만 다른 의견이네요.
그래도 동성끼리니까 그렇게 선을 많이 안 넘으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요?
동성끼리니까.
근데 저는 동성을 떠나서 사람이잖아요. 우리는 인격체잖아.
소중하지. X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정답은 바로 X.
오호! 야, 뭐야? 야!
동영 씨가 굉장히 좋은 말을 해줬어요. 네, 성범죄에는 이성간이라고 해서 성립하는 게 아닙니다. 동성간에도 성범죄가 성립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렇게 OX 퀴즈를 통해서 디지털 성범죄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참 쉽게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
네.
어땠어요?
네, 우선 당사자 동의 없이는 어떠한 사진도 어떠한 동영상도 찍어서는 안 되고, 그리고 당사자가 촬영을 동의했더라도 그걸 남한테 보여줘서는 절대 안 된다. 무엇보다도 당사자가 너무 불쾌한 심정을 느꼈다면 그건 거기서 스톱, 멈춰야 한다. 이렇게 이해가 되네요.
네, 유원 학생 100점입니다. 이렇게 내가 가해자가 되지 않게 정말 조심해야 돼요. 동혁 씨 아시겠죠?
예. 예?
조심해야 됩니다.
얘 가해자요? 왜 절 보고? 아니야, 아니야. 왜 이렇게 무서운 말을 해요?
한 만화에 등장한 장면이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 친구가 용변을 보는 모습을 장난으로 몰래 촬영해서 그 사진으로 친구를 협박하면서 이것저것 심부름을 시켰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겠어요?
<laughs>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야, 찍지 마!
그런 감정을 바로 성적 수치심이라고 합니다. 촬영 대상자가 성적 수치심을 느낄 만한 불법 촬영을 한다면 그것은 명백하게 범죄에 해당을 하고요. 조금 전에 이야기에서 보면은 그 촬영물을 공개하겠다라고 하면서 이거저거 심부름을 시켰죠. 바로 유포 협박에 해당하는 행위입니다. 아시겠죠? 촬영하는 것도 불법 촬영이라 범죄고 그것을 유포하겠다고 이야기하면서 여러 가지 이득을 보는 것도 유포 협박이라서 범죄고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변호사님, 이런 상황에서는 대부분 가해자들이 아, 그냥 재미로 했다 이렇게 말할 것 같은데요.
이런 거는 법원에서 절대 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디지털 성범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요, 상황이 발생하면 이 문제가 더 심각해지지 않게 바로 즉시 신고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혹시 또 이 영상을 보시면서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내가 이 피해자가 맞나? 그런 분들 저희가 친절하게 신고 방법 알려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외치면서 마무리해볼까요? 디지털 성범죄 없는 그날을 위해 모두
함께해요. 첫째, 모르는 사람이 만나자고 하거나 게임 아이템 등을 이유 없이 주거나 내 사진이나 영상 또는 개인정보를 보내달라고 할 때에는 절대 응하지 않고 대화 중단하기. 둘째, 화장실 등에서 불법 촬영 카메라로 의심되는 물건이 보이거나 누군가가 촬영한다고 의심되거나 촬영된 영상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하면 대응하지 말고 신고하기. 신고할 때 휴대폰 기종, 색상, 대화 내용 캡처본 등 증거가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 셋째, 주변 사람이 합성된 사진이나 성적인 욕설 등의 영상을 받으면 절대 공유하지 않기.
넷째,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면 절대 나의 잘못이 아니니 주변에 도움 요청하기.